들어가면 찾기 힘든 상부장 수납 공간, 여닫이 도어 싱크대의 한계를 느끼셨다면 이렇게 디자인하면 어떨까요? 지금부터 주방은 넓게, 수납 공간은 두 배로 넓히는 주방 인테리어 소개합니다. 스테인레스 상판을 설치하고 컬러 톤 매칭을 위해 육백각 그레이톤 포세린 타일 벽면 시공했습니다. 아일랜드는 모서리 라운드 곡선 처리합니다. 모서리가 없기 때문에 어린이나 노인들이 부딪히거나 다치지 않습니다. 부드러운 인상으로 거실을 넓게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인덕션의 크기는 칠십 센티미터 곱하기 칠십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식탁의 크기는 인덕션을 설치할 식탁의 가로와 세로, 사이즈는 인덕션 크기와 사용자의 수, 공간 활용 편의성 등을 고려하여 결정합니다. 매립식 콘센트 설치를 위해 미리 전기 작업을 합니다. 노트북이나 휴대전화를 사용하거나 충전할 때 콘센트의 접근이 쉽도록 설치했습니다. 내부 밥통장과 서랍장을 넣어 효율적인 수납이 가능하도록 설계했습니다. 싱크대 상부장을 떼고 하부장을 서랍장으로 바꾸어 서랍장의 다양한 크기와 형태로 제작되어 주방용품 조리도구를 한눈에 보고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